상대 정글러가 갱을 오고 우리 팀이 안 올 때마다 약간 그브 0, 리신 1, 아 이렇게 절대 하면 안 돼요. 어! 아! 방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 지금 방금 뭐 하신 거예요?
아, 이거 못 먹었.
이거 먹었어요.
아이고.
쵸단님이 약점으로 꼽히는 부분이 그 챔프 폭 부분이잖아요.
네. 맞아요.
두 분이 사전에 준비해주신 추천해주고 싶으신 챔프 한 씩 말씀해주시면.
그러면 저는 여러 개 중에서 이미 르블랑은 할 줄 아시니까 아리로 한번 가볼게요. 일단 아리가 지금 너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고요. 룬은 아마 다음 버전에는 이게 너프가 될 거예요. 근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쓰시고 제라스랑 카시오페아처럼 미드 지박하는 챔피언 좀 많이 하시잖아요.
네.
아리는 가장 큰 장점이 playmaking이 좀 된다라는 거.
멋쟁이 미드 라이너가 될 수 있나요?
아, 당연하죠.
<laughs>
보통은 초반에는 이렇게 해요. 평, W, 평 이렇게 하면서 감정 터트리는 식으로 뭐 부패 물약 먹어주시고요.
감정
초반에 사실 라인전 별로 안 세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는 이걸로 받아먹는 경우도 있고 완전 끝에 맞추면 돌아오는 거잖아요.
두 번 맞춤.
네, 바로 두 번 맞출 수 있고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 상대가 피하겠죠. 그럼 끝까지 이렇게 좀 쫓아가서 맞추는 식이고 보통은 EQ, 아 이거 스마트 키가 그래 나랑 다르구나. <laughs> 보통 구콤은 WR, 뭐 EQ 돌아오는 게 있잖아요. 이게 예를 들면 E를 못 맞췄다고 쳐볼게요. 뭐 예를 들면 WR, Q 이렇게 하잖아요. 상대가 도망가잖아요. 그러면 궁으로 뭐 요렇게 도망간다. 그럼 궁으로 쫓아가서 2타를 맞춰주는 거예요.
따라가면서.
네, 그러면서 상대가 뭐 도망가는 무빙이 좀 제한이 되니까 그때 뭐 이렇게 E를 맞춘다든지.
너무 어렵다. <laughs>
아니, WR은 그냥 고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냥 이렇게 같이 쓰는 거.
WR.
네, 일단 뭐 요 정도만 알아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알 필요는 없으니까. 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제가 하는 걸 봤는데요. 와드는 그냥 무조건 여기 박으시면 돼요. 여기랑 여기랑.
안쪽에 깊숙하게.
이유는 뭐냐면 돌아오는 갱킹도 좀 볼 수 있고요. 우리 정글 들어왔는지도 알 수 있어요. 팀한테 정보. 그리고 여기 박는 이유는 본인 갱 오는 것도 찾으면서 적정글이 이걸 먹는지 안 먹는지 볼 수 있어요. 이거 박는 것만으로도 알게 모르게 무조건 승률이 올라갑니다.
와, 꿀팁 감사합니다.
뭐 여기까지 하고 한번 해보시겠어요?
네.
아리나 르블랑 하실 때는 정글을 좀 부르는 게 좋아요.
네.
특히 아린 6레벨 이후.
6렙 전까지는 별로.
이 점멸 한번 해보실래요?
이 점멸이요?
네, 이거 맞추면 웬만하면 킬 딸 수 있을 거예요. 각 보이면 불러서 이거 하시는 거 좋습니다.
오, 이런 거 좋아해요. <laughs> 다음 선만은 뭐죠?
다음 선마는 W.
W.
<laughs>
원래는 E를 많이 찍었어요. 근데 이게 패치돼갖고 Q 다음 W로 바뀐 거라고.
라인 복귀할 때도 W 쓰면 이속 좀 빨라져요. 갱 왔을 때도 W 쓰고 빼면 좀 더 빠르겠죠.
처음 알았어요. 네.
너무 이제 숙련도가 부족하면 게임 집중하기 힘들잖아요. 그냥 르블랑 하시고 제가 보면서 꿀만 말씀드리도록 해볼게요.
네.
꼭 명심하셔야 될 게 정글러는 미드 갱을 많이 와야 돼요. 상대 정글러가 갱을 오고 우리 팀이 안 올 때마다 뭐 예를 들어 우리 팀이 그브고 상대 정글러가 리신이다 그럼 그브 0, 리신 1 이런 식으로 채팅을 계속 치세요. 기록을 하세요. 리신 3.
자, 이거 알려줘도 되는 거예요?
리그 오브 레전드가 정치 게임이니까 그 카이사 혹시 스킬 아시나요?
압박을 주는 미드 와라. 근데 상대해본 적이 없어요.
얘가 평타를 5대를 때려야지 패시브가 터지거든요. 칼날비 다 터지기 전에 본인은 감전만 터뜨리고 나오는 게 좋아요. 천천히 조금 바꿔봅시다, 스타일을.
네.
혹시 상대 mid ward 체크하나요?
와드 체크요? 어디서 하는 거죠?
그러니까 <laughs> 예를 들면 여기 라인을 서고 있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그럼 상대가 갑자기 밑으로 내려가잖아요. 그럼 여기 와드 박은 거잖아요.
네.
찍어주나요?
네, 찍어줍니다.
오, 기본기가 돼 있네. 미는 막타 딱 칠 때 이거 딱 칠 때 이제 평 W 쳐보는 이런 식으로.
근데 미시스를 먹었습니다.
아, 이렇게 절대 하면 안 돼요. 이러면 이제 뒤로 쭉 빼야 되잖아요.
네.
W로 W로.
어?
<laughs> 아니, 저한테 죄송할 건 없어요.
죄송해요. 긴장했나봐요.
딱 방금 같을 때 3렙 찍자마자 들어가서 대결을 하는 것도 되게 괜찮았을 것 같고. 이때 빠져야 돼요. 지금 밑에 4개 보이죠? 저 때 한 대 맞으면 데미지 엄청 세게 들어가요. 미드 갱 한번 부르죠?
와주세요.
저는 그렇게 착하게
와, 와주세요.
내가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으악!
아, 미드!
아니, 상대 카이사가 미드에 사는데 왜 갱을 안 와?
아, 깠어.
와! 여기에서는 와드 어디다 박는 게 좋을까요?
우리 bottom 쪽이 더 지금 잘 컸으니까 밑에 박으면 잘 안 지워지겠죠? 점부시.
핑크는 여기다 박나요?
일자에 박지 말고 웬만하면 점부시. 와, 잡았다. Solo kill, solo kill. 아! 아! 아니, 이거 솔로 킬인데 그걸 왜 먹는 거야, 이 백종놈이.
이거 밀어주시면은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막타는 먹지 말라고 하세요, 이런 거. 백핑, 백핑.
네.
아, 너무 좋은 거 알려주시는데요?
이런 거는 막타 먹으면 화 내야 돼요.
네.
Q 빠졌다. W도 빠졌다.
제이스도 내려와요.
오!
오, 뭐야?
와, 사슬 진짜 잘 맞춘다. 지금 이러면 제가
아싸, 킬 먹으러 가야지. 뭐야?
나이스!
아니, 나 정글 두고 있는데 게임 이기는데?
아니 근데 사슬 진짜 잘 맞춘다.
오.
확실히 스킬 샷이 되게 좋으시네.
뽀록입니다. 먹고 있나?
오.
오.
아, 먹지 마! 먹지 마!
아, 먹지마 먹지마 하면 안 먹는 건가요?
아, 이게 보이스 되렸구나.
아, 상대랑 지금 디스코드 하는 중. 아, 근데 지금 판단이 되게 좋았던 게 8분부터는 전령을 좀 신경 써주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 와드 위치도 밑보다는 위쪽을 좀 신경 써주는 게 좋고요. 본능적으로 아시는 거죠?
맞아요.
그런 거 같...
약간 muscle memories 이런 것처럼.
와, 네.
아니 진짜 잘 맞춘다.
사슬,
최대한 도망가 봅시다.
네, 위에서 갑니다.
좋네요.
까비. 정글 차이 한번 쳐주죠.
아니, 뭔 소리야.
그 풀고 이제 백 핑 찍어주세요.
아이, 정글을 먹어요 같이 이거.
화내셔야 돼요. 어! 아! 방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 지금 방금 뭐 하신 거예요?
아, 이거 못 먹었.
이거 먹었어요.
아이고, 백핑 찍느라. <laughs>
제가 대역죄인입니다.
어? 블루 뺏겼는데?
어?
미아ping 한번 찍어주세요. 좋아요. 습관이 되어야 돼요.
이럴 때는 인장을 사도 될까요?
아, 이럴 때는 그냥 만년설이, 아, 절대 안 돼요. 차라리 만년서리를 갑시다.
인장은 안 사는 게 좋나요?
아, 인장은 첫 기한 아니면 하지 마세요.
아우. 아유, 뭐라도 먹어. 아유.
우리 연습 모드에서 CS 먹는 연습도 좀 할까요?
네.
게임이 많이 one side에서 편하네요. 이제 우리 미드가 최고가 말이 보이네. 말 취소할게요.
우리 mid 0kill 2death인데?
뭐야?
킬이 어디 갔지?
왜 억바하세요?
우리 미드 화이팅!
좀 미드의 체평을 지켜야 돼요.
네. 와우.
와우.
바스 달달하네.
잘 다네.
뭐야?
뭐야?
어?
엄청 빨리 끝났네.
아쉬워라.
아, 근데 게임이 좀 많이 one side 하긴 했네요. 일단은 제가 추천하는 챔피언은 일단 빅토르를 하겠습니다.
옛날에 한번 했었는데 긋는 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아, 그쵸, 그쵸.
보통 레이저는 쏘는 사람이 잘 쏘면 못 피해요.
<laughs> 맞아, 맞아. 상대방이 실수에 피할 수 있는 거예요, 그건. 네. 아, 일단 두 가지인데요.
룬은 어떻게 되나요?
선제 공격 아니면은 콩콩을 많이 들어요. 솔랭은 세게 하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들게요. 일단 빅토르는 성장 캐릭이기 때문에 엔간하면 순간이동 무조건. 자, 일단은 스킬 하나씩 볼게요.
네.
Q가 나가고 그 다음에 시간 동안 평타를 치면은 강화 평타가 돼요. 쉴드를 받으면서 평타를 때리니까 리스크가 없어요. W는 그냥 카시 늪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쉽죠?
네.
그 다음에 레이저는 평소에 알듯이, 그래서 얘가 사거리가 길어요. 여기 끝에서 하면은 여기까지 나가거든요. 궁극기는 그냥 지진다, 그냥 끝. 근데 이게 특별한 게 있어요. 첫타 있죠, 이 첫타. 탕 터질 때 이때 channeling을 끊어요.
네.
그러면은 네, 스킬이 끊겨요.
스킬이 끊기는 건가요? 어쩐지.
네. 오늘 많은 걸 배워가네요.
네.
그쵸? 보통은 이 진화를 많이 해요. 왜 그러냐면은 원래는 레이저가, 아, 그쵸.
나오고 피웅 하고 또 나와요.
무난하게 성장했을 때 이 한 방에 원거리 미니언이 한 번에 지워져요. 그래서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좋고 성장 속도도 빨라진다.
네.
Q를 왜 추천하냐면요, 빅토르를 추천한 이유 제일 큰 거죠. Q를 때렸을 때 이속이 빨라져요. 이렇게 빅토르는 레이저 긁다가 오면은 미니언이든 뭐든 Q를 맞춰서 이속발로 거리를 재고 kiting하는.
많이 하는구나. Q를 그러면은 굳이 챔피언한테 안 써도 되는 거.
네, 그쵸.
아,
W 진화는 그냥 쉽게 말하면은 Q를 지나고 W를 지나면은 이동 속도는 안 빨라지면서 상대는 슬로우가 걸리겠죠.
어쩐지.
그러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kiting하기 편하다, 네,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오.
이 챔피언의 초반 핵심은 성장을 말리지 말자. 성장만 잘하자고, 후반이나 한타에서는 그냥 안정적으로 꾸준히 때리자.
그리고 궁극기가 챔피언이랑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속이 빨라요.
맞아요. 궁극기 이동 속도가 빨라져요.
아유, 자꾸 어쩐지.
<laughs> 많이 나가셨네.
<laughs> 빅토르.
<laughs> 네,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는 빅토르를 추천합니다.
오. 감사합니다.
메모리 인사 한번 해주시고.
메모리.
네.
일단 저는 오늘 쵸단님 이제 처음 뵙고 빙고도 잘 가르쳐주고 쵸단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하시더라고요.
<laughs> 왜? <laughs>
그래서 판수를 좀 채우면 금방 플래티넘 좀 가실 것 같고 자나떼 만약 나오시면 인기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. 이제 촬영이 아닐 때도 도움을 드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
일단 저도 마찬가지로 피지컬적으로는 이제 건들 게 없고요. 솔직히 말하면 그냥 지식만 잘 주입하게 되면은 그냥 다이아는 진짜 판수만 늘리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
롤을 이렇게 배워보는 것 자체가 처음이라서 뭔가 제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막 생겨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그 젠지 쪽에서 그 쵸단님한테 그 젠지 티셔츠 준비해서 전달해 주시는 걸로.
아, 좋습니다.
와우!
빙고인은 가지고 계신가요, 유니폼?
<laughs> 나 안 줘! 나도 줘! 쵸단님, 여기 제 선물입니다.
감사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나는 안 줘?
뭐 많잖아요.
일단 저희가 오늘 1화로 쵸단님에게 챔피언 추천도 좀 해드렸고 간단하게 1대1 전투력 측정 및 뭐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. 저희 이 자나떼 아카데미 쵸메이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, 아니면 이건 재밌었다, 좋았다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